9월 27일 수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찬송가 333장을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슬픔이나 괴로움이 주의 사랑 못 끊으리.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끝까지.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찬란하다 저 면류관 들려온다 주의 음성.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끝까지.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항상 내가 힘쓰오니 주님 나를 도우소서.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리 끝까지.
오늘 우리 가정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열왕기상 9장 10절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두 집 곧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20년 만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모든 일에는 양면성이 있습니다. 양지가 있으면 음지가 있듯이요. 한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의 그늘이 우리를 무너뜨리지 않고 그리고 성취나 업적이 우리를 교만하게 하지 않게 해야 합니다. 어려울 때 무너지지 않게 하고 승승장구할 때 더욱 자신을 살펴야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헤아릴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20년에 걸쳐 성전과 왕궁을 다 지었습니다. 통치 40년 기간 중에 절반을 투자한 것이지요. 안정되고 강력한 나라의 토대를 바르게 세워 나갔습니다. 이 역사에 이방 왕들도 참여를 했습니다. 이로써 솔로몬 왕이 다방면에서 걸친 지식과 그리고 강력한 지도력과 탁월한 외교력을 갖춘 지혜로운 지도자임을 증명하고 또한 입증하였습니다. 솔로몬의 탁월한 능력과 업적 이면에 그림자도 또렷이 있었습니다. 성전 건축에 기여한 두로 왕 히람에게 보상으로 하나님의 성읍 20곳을 내어 주었습니다. 그마저도 히람의 성에 차지 않는 무성의한 보상이었습니다. 하나님께도 히람에게도 받은 은혜에 합당하게 반응하지 못한 것입니다. 대규모 건축에 가나안 사람들을 동원했습니다. 하나님의 집을 이방인들이 건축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을 이방인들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었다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도자는 다방면에 걸친 지식과 지혜 그리고 지도력이 필수적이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계명과 법도에 대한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이루는 과정 또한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맡기신 일은 하나님의 역사가 되어야만 합니다. 결과만 좋으면 됐지 뭐 라는 생각이 아니라 계획도 시간도 과정도 결과도 모두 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치관은 하나님께 맞추어져야 합니다. 모든 일의 끝, 결과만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일하는 것과 그 과정과 결과까지도 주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칭찬받을 수 있는 저와 우리 상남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